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길을 잘 못 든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전쟁이 벌어지면, 전쟁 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여러 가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 마련입니다. 어떤 이는 이 전쟁 같은 상황, 죽음 같은 상황 속에서 구원을 받기도 하고 어떤 이는 예기치 못한 죽음을 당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죽음과 구원, 그런 생명과 죽음이 인생의 전쟁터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영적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이 영적 전쟁터에서도 예기치 못한 만남들과 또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늘상 일어나고 그 상황 속에서 누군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데 또 누군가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상황이 잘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베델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요셉 지파의 정탐꾼들이 베델성을 정탐하러 올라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요셉 가문도 이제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베델이라는 땅으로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 바로 일촉즉발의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긴장의 상황 속에서 정탐꾼들은 성에서 나오는 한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이 상황은 어떻게 보면 여리고성의 라합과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는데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강대함을 보았습니다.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요셉 지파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 지파에게 성의 문을 가르쳐 줍니다. 아주 값진 정보였고 이 정보를 통해서 요셉 지파는 큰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성도 여러분, 여리고성에서도 비슷한 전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냈더니 여리고성에서 라합이라는 사람을 만나고 라합이 야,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 간담이 다 녹았다. 그러면서 그 때를 잘 보여주어서 이 라합, 어, 숨겨주어서 라합과 그 가족들이 구원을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전쟁에서 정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보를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도 있고 때로는 가짜 정보를 통해서 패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정보, 좋은 정보, 고급 정보는 매우 비싼 값에 거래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수십 명, 아니 수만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델성의 주민, 나오다가 만난 이 주민은 이런 정보를 요셉 지파에게 주었고 요셉 지파는 이 정보를 따라서 성을 공격, 공격하여서 성을 점령하게 되는 큰 성과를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문제는 이 전쟁의 승리 후에 발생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요셉의 집한, 요셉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 전세, 전사들이 베델을 함락시키는 데 협력한 사람으로서 큰 공적을 인정받게 됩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합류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라합과 라합의 가족처럼 그와 그의 가족 역시 해를 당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에 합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라합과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들의 조상, 그 헷사람들의 땅으로 가가지고 그곳에다가 자신들의 도성, 자신들의 성읍을 쌓고 자신들의 도시를 세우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지역이 지금의 수리아 지역이라 여겨지는 곳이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과 비슷한 전쟁의 상황에서 하나님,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 되기를 거부하고 자신의 왕국이, 왕국이, 왕국을 세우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그것은 오늘날도 동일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이들이 하나님을 믿으려고 작정한 그 믿음의 근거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진정한 경외함, 인정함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저 두려움, 그저 당장의 목숨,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이 선택한 것이 하나님이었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구원자이구나, 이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주이시구나, 이것을 인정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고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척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 위기가 끝나고 나니까 아, 이제 뭐 교회 안 다녀도 되겠어. 다음에 또 어려울 때 교회 나오지. 뭐 이런 상황으로 벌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단 사이비의 교주들이 어떠, 어떻습니까? 이단 사이비의 교주들, 그들의 시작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단 사이비들의 교주가 처음에는 얼마나 열정이 강하고 뜨겁고 그들의 삶 속에서 많은 기적을 경험했다, 뭐 이런 고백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자신의 왕국을 세우는 선택, 자신이 교주가 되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자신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구원 얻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의 길, 멸망의 길로 그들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일, 아, 사사기서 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옛, 아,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였으나 그 협력이 온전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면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당장의 이익에 의해서 선택하였더니 결국 과거의 헷사람들, 자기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성읍을 건축하고 다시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이렇게 이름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다시 반복하더라는 것입니다. 루스라는 이름의 어원이 이러한 사람들의 상황을 잘 설명해 줍니다. 루스라는 단어의 뜻이 살구나무라는 뜻도 있지만 이 루스라는 단어의 뜻이 길을 잘못 들었다 라는 뜻도 있기 때문입니다. 갈림길을 앞에 두고 선택의 때에 생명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좁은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넓은 길, 멸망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결국 어떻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길, 설, 생명의 길, 좁은 길을 선택하지 않고 넓은 길, 멸망의 길을 선택한 결과는 결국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기억하시지 않는 존재로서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가 만일 뭐 가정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지만 만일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작정하고 했다면 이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라합처럼 야, 이때에 이 베델성을 점령할 때에 이 사람과 이 가족의 이름이 기록되어서 평생 이 성경 속에서 믿음의 선택할 선택을 한 사람으로 기록되었을 텐데, 이 사람은 그런 선택을 하지 아니함으로써 멸망길로 스스로 들어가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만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영적 전쟁의 때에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영적 전쟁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투항한 사람들, 죄를 버리고 투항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과 더불어 함께 싸워야 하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라합의 가족, 가족처럼 또한 전쟁 중에 여러 가지 상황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민족에 편입된 이방인들처럼 어떤 족속이 있습니까? 레갑 족속이라고 부르는, 겐 족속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포함되어서 출애굽을 하였고, 또 많은 족속들이 하나님의 족속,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도 하고 성막 짓는 일을 감당하기도 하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와서 많은 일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고백합니다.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무엇입니까? 구원은 자신을 버리고 나의 과거를 버리고 나의 존재를 버리고 예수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구원을 받았다, 은혜를 받았다 라고 하면서 길을 잘못 들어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coughs> 그러나 <coughs> 그러나 아직 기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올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돌이킬 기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줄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길을 잘못 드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교만한 우리의 선택, 선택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그 잘못된 선택은 우리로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결과를 얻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능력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기회를 내 성을 쌓는, 내 명예를 쌓는, 내 권력을 쌓는 헛된 것에 힘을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귀하게 쓰임받으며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기회로 우리의 이익을 구하고 교만해지고 우리의 성을 쌓는 이 헛된 것, 세상의 헛된 것에 힘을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선택을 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잘못 들었던 이 헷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잘못된 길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십자가를 붙들고 담대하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우리 모든 시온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